네, 타코 브리또. 아, 그냥 타코밖에 안 파네. 그냥 무침, 덩이. 자, 주문하시나 볼까? 네, 손님 뭐 드시게? 아, 점점점 드시게? 점점점. 손님 뭐 드실래요? <gasps> 드디어 주문을 하셨어. 치킨 타코. 예, 치킨 타코부터 드릴게요. 치킨 타코. 치킨 타코. 네, 치킨 타코. 일단 타코. 틱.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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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치킨, 치킨, 치킨. Where is chicken? 냉장, refrigerator. 오케이, 치킨, 치킨. 에이, 치킨. 에이, 치킨. 구워버려. 자, 치킨 타코 레시피. 양파 두 개, 치킨 타코. 오케이, yes. So easy. Man. 다 익었다. 에이, 깍둑 썰기. 오케이, man. 넣어. 한 번 더 썰어. 넣어. 슉. 그 다음에 양파. 썰어. 얹어. 아니요. 놔. 양파 얹어. 양파 얹어. 두 개 다 얹을까? 다, 다 얹는 거 맞나? 다 얹어요? 두 개네요. 맞아요. 네. 치킨도 두 개 맞아요? 하나만 넣어볼까? 두 개 다 넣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잠시만, 치킨 넣고 얹어. 됐다. 저기요, 예, 예, 손님. 예, 나가요. 예, 치킨 타코, 치킨 타코 나왔습니다. 치킨 타코. 어, 맛있게 드셨다. 자, 나초. 나초 and 뭐 나초 and plant. 자, 나초하고 식물 하나 아무거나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초, 플랜트, 풀떼기. 일단 나초 얹어. 이 아저씨는 쉬울 것 같아요. 왜냐? 나초만 얹어주고. 한 번이죠, 나초 한 번. 나초 두 번이구나. 오케이, 나초 두 번. 나초 두 번 서빙. 아보카도. 어, 뭐야. 그냥 칼에 갖다 대기만 했는데도. 슉. 이제 서빙해 봅시다. <gasps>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모양이. 네, 손님. 드세요. 나초. 나초. 안 돼, 나초. 아, 아이, 손님. 여기요. 음, 음, 님도 똑같은 거요? 아니, 잠깐만, 두 번, 두 번.
아보카도 쌀라. 아, 왜 이러니? 쑥. 안 돼. 아보카도 아니다. 타코 아니야. 아보카도. 접시 떨어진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떨어진 거 아니 자, 아. 맞춰. 그렇죠. 손님 많아. 너무 많아. 여기요. 네, 맛있군요. 네, 설거지요? 안 해드려요. 님들이 알아서 하세요. 아, 이게 생각 중이신 거구나. 어, 깜짝이야. 네, 감사합니다. 아, 주문하실 거 없으세요? 네, 잠시만요. 아, 이게 생각 중이신 건가. 자, 설거지를 해봅시다. 뽀득뽀득뽀득뽀득. 아유, 깨끗해. 아, 네, 더럽네. 자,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안녕하세요. 어떻게 됐어요? 각종 재료들 넣고 하면 되는 거를. 네, 손님. 네. 자. 네, 손님. 네, 어떤 햄, 햄버거 드려? 뭐요? 각자 따로따로 안 돼요. 하나로 통합하세요. 좀 빨리 생각을 해봐. 좀 빨리 만들어야 된다고요. 일단 빵 고를게요. 저희 가게 맛있어요. 맛있어져라. 일단 탈 테니까 빨리 던질게요. 네, 위생 괜찮냐고요? 아유, 위생은 걱정하지 마세요. 어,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지는데 뭐. 그리고 저희는 메뉴 하나밖에 없습니다. 치즈버거, 베이컨 버거 아니군요. 종류가 있군요. 아, 종류 있는 거 싫은데. 자, 그래서 뭐 드실래? 안 정하셨어요? 아직도? 아, 좀 빨리 정하셔야지 제가 무슨 밥을 드리든지 말든지. 일단 기본으로 드릴게요. 치즈. 슉. 음, 또 베이컨, 베이컨.
슉. 제 마음대로 드릴 겁니다. 열려. 베이컨. 쏙. 닫아. 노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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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릇. 베이컨 베이컨. 됐다. 베이컨 에이. 슉. 패티. 냉장고 닫아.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자. 자, 이제 상추 없어요? 잠시만, 상추 안 넣어? 잠시만 봐봐. 상추. 상추 없네? 헐, 뭔 맛으로 먹어 그러면은? 이제 빵을 덮어주면은 덮어주면은 완성. 햄버거 완성. 손님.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오, 우리 가게 장사 잘 된다. 근데 저 아직 햄버거 한 개도 못 만들었는데요. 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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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얹어. 오케이. 됐다. 됐다. 자, 손님. 손님. 여기요. 맛있게 드세요. 제가 먹여드릴까요? 아이, 그냥 입에 입에 그냥 쑤셔 넣어. 먹어 그냥. 먹어. 먹으라고. 여기요. 줬잖아요. 왜 아저씨들은 못 시키게.